소파동, 중파동, 대파동이 있어요. 근데 제가 대파동은 가리킬 필요도 없어요. 왜냐하면 소파동, 중파동 이해하면 당연히 이해가 되기 때문에 굳이 가리킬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소파동 같은 경우는 뭐냐면 주가가 이제 요렇게 요렇게 움직였어. 그러면 여기에서 나오는 요 파동 있잖아요. 요게 이제 소파동이라 보시면 돼. 여기서 나오는 올라가는 파동도 마찬가지고, 그럼 이 소파동이 어떤 특정한 박스에 갇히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여기 딱 또 오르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소파동 돌파라 그래요. 또 오르죠. 여기가 이제 기간 에너지나 파동 에너지만큼 어떻게 움직여요. 또 움직이면서 소파동, 중파동 이렇게 형성이 돼요. 그러면 여기 또 돌파하고 난 다음에 소파동이 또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소파동이에요. 근데 이 소파동이 두 개 이상 모여서 산을 만들죠. 그러면 이게 뭐냐면 이렇게 돼요. 이게 중파동이 돼요. 그러면 이 소파동이 이어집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어지고 이어지고 하다가 어느 순간에 보면 변화가 생겨요. 여기서 원래대로 하면 여기 밀려요. 밀리거나 조금 조금씩 수렴이 됩니다. 왜 수렴이 되냐면 요 앞에 꺾이는 자리, 여기 매물이거든요. 요 매물을 보통 맞고 떨어져요. 맞고 떨어지면서 또 여기 매물 있죠? 그럼 요걸 또 맞고 떨어져요. 그 지지는 보이는데 맞고 떨어지면서 이것 때문에 수렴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 만약에 매물이 미미하다 그러면 이게 수렴이 안 돼요. 예를 들어서 중파동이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변화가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올라가면서 이걸 세게 뚫는 거예요. 원래는 여기서 밀려야 되는데 뚫어버려요. 약간만 뚫어도 돼요. 약간만 뚫어도 여기서 변화가 생깁니다. 어떤 변화가 생기냐면 저점이 이렇게 높아지는 변화가 생길 수가 있어요. 원래대로 하면 이게 중파동인데 이렇게 되는 거죠, 파동이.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변화를 느낄 수가 있어요. 이게 첫 번째 변화고, 두 번째는 원래대로 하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야 돼요. 여기 찍어야 되는데 여기서 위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저점을 들어 올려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고점을 먼저 뚫거나 저점을 먼저 들어 올리거나 이런 현상이 나와요. 그 여기서 만약에 이 고점을 뚫거나 강력한 매집봉을 띄고 간다면 이런 거는 돌파가 나오는 거죠. 중파동 돌파. 그리고 이거를 일반 박스권에 쓰려고 하면 이걸 큰 그림으로 224일선이 이렇게 지나가는 경우는 써도 돼요. 111선이 이렇게 지나가는 경우는 써도 된다. 근데 이게 어중간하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224일선이. 밑에 있는 경우에는 또 다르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저점에서 잡아야 되기 때문에 224일선 위에 이렇게 있는 게 훨씬 더 좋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요거는 이제 횡보 박스죠. 중파동 횡보를 하고 있죠. 근데 제가 제일 많이 하는 건 하락파동이에요. 그러니까 하락 박스를 이렇게 보시면은 잘 봐요. 자, 여기가 뭐예요? 소파동이죠. 자, 소파동 돌파 영역, 소파동 돌파 영역, 소파동 돌파 영역. 그럼 요런 데 타점을 잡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에 보면 이게 중파동 형성되죠? 어떻게 되냐면 요 저점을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데 내려오지 않고 위에서 이렇게 꺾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중파동 돌파예요. 또는 아까 얘기했듯이 고점을 먼저 뚫는 겁니다. 고점을 뚫고 저점을 높여버려요. 이런 식으로. 이게 중파동 돌파 영역이거든요. 내가 지금 다 가르쳐 준 거예요.
네이버에서 주식달인연합을 검색하세요.
그 예를 들어서 화신이다. 내려가는 중이잖아요. 잘 봐요. 내려가는 중인데 요런 게 소파동입니다. 소파동 돌파 보시면은 요런 게 소파동 돌파예요. 그리고 중파동은 한 이 정도가 돼요. 요걸로 봤을 때는 한 이 정도 되겠네요. 여기서 중파동 돌파. 원래대로 하면 이게 밑으로 이렇게 내려와야 돼요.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야 되는 이 파동의 규칙성인데 이 규칙을 깨뜨린 거죠. 그죠? 보시면은 요런 자리들이 중파동 돌파예요. 그래서 제가 요것도 여기서 한번 드렸는데 한번 개미 틀고 올라갔네요. 제가 왜 하락 박스를 좋아하냐면 바닥이에요. 하락 박스에서 돌파하는 거는 일단은 바닥에 단기 고점이에요. 레이저 옵틱 같은 경우도 제가 여기서 드린 이유가 보시면 여기가 중파동이에요. 그리고 중파동에 여기서부터 이제 돌파가 나왔고 개미 틀고 올렸기 때문에 이거 돌파예요. 타점이 이렇게 형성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소파동이 있고 중파동이 있고 그래요. 그 영역을 저희가 여러분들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해돼요?